예수 믿는 것이 뭐냐 할 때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을 받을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모든 게 완벽한 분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것은 결국 뭡니까? 영원한 사랑입니다. 이 땅에 영원한 사랑은 아무것도 없어요. 시간 지나가면 다 사라져요. 부부가 그렇게 애타게 살았다 하더라도 죽음을 통해서 다 사라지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이에요. 제가 이것을 마음에 묵상하면 얼마나 가슴이 뿌듯한지 몰라요. 여러분, 멸망은요. 멸망은 성경이 말하는 멸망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영원히 버려지는 것이 멸망이에요. 그래서 모든 생명체는 생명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루살이는 하루밖에 못 살아. 하루살이가 하루밖에 못 살아. 그 다음에 여러분, 저는 개가 몇 년 사는 줄 알았더니요, 개가 10년 산다더라고요. 그러니까 개는 한 1년 된 개는요, 사람 나이로 말하면 10살이래요. 그래서 10살 된 개는 뭐냐? 사람 나이로 100살이니까요. 그만큼 개가 늘는다는 거죠. 사람은 얼마나 살겠습니까? 100살이 아닙니다. 사람은 영생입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을 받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할렐루야. 예수 믿는 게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너무너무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 묵상하니까 기뻐요. 그래서 성경의 모든 내용은요, 제발 내 사랑을 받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 임금이 있어요. 마귀예요. 이 세상을 사랑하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는 멀어지는 거예요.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육체라는 몸뚱아리도요, 세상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왜 육체가 힘든지 아십니까? 세상을 사랑하니까 육체가 힘든 거예요. 자, 그래서 4장 25절 이 말씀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게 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 우리의 죄입니다. 그 죄는 뭔지 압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한 죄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아담으로부터 우리에게 물려받은 게 뭔지 압니까? 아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면 되는데 이 사랑이 뭐냐가, 자기 사랑은요 자기가 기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끝까지 우리를 잘되게 하시는 분이시에요. 영원히 우리를 잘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마귀는요 우리가 멸망받기를 그렇게 기다린 게 이 마귀입니다. 또 우리 인생을요 속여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 보니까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라. 어떤 목사님이 주일 설교를 이렇게 주보사에 보냈는데, 목사님이 항상 설교 제목을 길게 적어요. 길게 적는데 그날은 설교를 제목을 짧게 적었어요. 여호와 나의 목자시라 이렇게 했었거든. 그러니까 인쇄소서 잘못 적은가 싶어가지고 보통 긴데, 목사님 이거 맞습니까? 하니까 아, 여호와의 나의 목자시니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랬어요. 근데 인쇄소 직원이요 잘못 썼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래서 본 거예요. <laughs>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런데 주보를 딱 받아보니까 설교 제목이 이상해요. 자기는 분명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렇게 썼는데 그것이면 충분합니다까지 붙어있는 거예요. 그때 이 목사님이요 큰 은혜를 받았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왜 복잡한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기 사랑으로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불안하고 쫓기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시냐면요, 자기 자신을 내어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또한 살아나셨다는 것. 이건요, 여러분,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면요, 죄 문제가 해결됨으로 우리는 형벌받지 않는데요. 그러면 다시 살아난 것은 뭐냐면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 같으면, 부활하신 것은 영원히 주와 함께 사는 거예요. 영원히. 그게 우리의 부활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 땅의 삶은요, 자기의 죄값으로 형벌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형벌이 면해질 뿐 아니라 영원히 주와 함께 사는 게 영생입니다. 영생. 영원히 우리는 형벌을 받는 게 영벌이에요. 심판이에요. 멸망이에요. 그래서 5장 1절에서 2절까지가 이 말씀이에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 화평이란 말이 뭐냐면요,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 속에 사는 거예요. 성경을 볼 때요, 사랑이냐, 사랑, 모든 게 사랑입니다. 가장 좋은 관계는요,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냥 마음이 평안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의 사랑 속에서의 화평이에요. 여러분, 북한과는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북한과는요, 화평할 수가 없는 나라입니다. 북한은 그런 체계가 아닙니다. 북한은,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렇게 서로 이해관계 속에서 화평이 아니라요, 절대적인 사랑, 그 사랑 속에서 화평은요, 영원한 화평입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 들어가는 건 뭡니까? 어? 우리는 저 영광에 들어갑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결코 정죄함이 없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한 몸이 되고 한 운명이 되고 그리고 우리는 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분리할 수 없는 생명의 결합이에요. 왜 그분이 생명을 주었을까요? 우리와 생명으로 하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속에는 그리스도가 계셔요. 비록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육을 따라 이래 살 때도요, 왜 불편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배를 가야 하는데 못 가고 있을 때요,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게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삶을 살려고 하면요, 막 부담스러워요. 왜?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런 느낌이 없었어. 그래서 우리가 은혜에 들어가 먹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이 뭡니까? 영원한 사랑 속에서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할렐루야. 영원한 사랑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원한 사랑은 이 땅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 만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전지하신 하나님이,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것도 다 견딜 수 있어요. 우리 3절에서 5절까지 읽어볼까요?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느니 이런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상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여러분, 왜 환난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환난 속에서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환난이 안 오면요, 하나님의 사랑 속에 깊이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 환난이 오지 않으면요, 내가 모든 것인 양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한계점이 뭡니까? 환난이에요. 그럼 환난 속에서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내하면요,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셔요. 인내로서만 가면 뭐 하겠습니까? 인내는 마지막에 소망입니다. 소망. 인내하는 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인내하는 거예요. 그냥 막연히 인내하는 것은, 인내라는 것은 고통스럽다는 겁니다. 쉽지 않아요. 근데 왜냐? 우리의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부음받는다. 부음받는다. 할렐루야. 우리 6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도다. 의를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다른 건 믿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세요. 어떨 때 어떻게 믿는지 아십니까? 내가 죄인됨을 알 때. 내가 죄인됨을 모르면 사랑을 모릅니다. 내 죄를 날마다 날마다 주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죄입니다. 죄는 뭔지 압니까? 세상 사랑입니다. 죄는 뭔지 압니까? 자기 사랑입니다. 우리는요, 자기 사랑 때문에요, 모든 고통이 와요. 세상 사랑이 때문에 모든 우리의 삶을 막 얽어매는 겁니다. 인간관계가 복잡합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단순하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하셔야 돼요. 주만 바라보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당장에 불편하게 보여도요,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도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으면요, 하나님이 그 환난 가운데서 인내하면서 들으면요, 소망이 있습니다. 아, 내가 진짜 소망을 붙잡은 거예요. 헛된 소망을 붙잡지 아니하고 진짜 소망을 붙잡아야 돼. 헛된 소망 붙잡지 마세요. 그냥 편안하게 잘 살다가 죽으면 된다. 아니요. 우린 좀 불편해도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이 사랑에 내 인생을 완전히 올려놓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좋은 대로 살면 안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요한일서 2장 15절입니다. 이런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왜 흔들린지 아십니까? 세상 사랑에 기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사랑에 모든 게 빠져있기 때문에 주님 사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주님 사랑하십시오. 주님 사랑에 여러분의 생을 올려놓으십시오. 주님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 죽기까지 목숨을 내어놓고 사랑하신 주님이셔요. 내가 좀 부족해도요, 부족한 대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은요, 분명히 모든 걸 통해 합력하여 지나고 나면, 아, 이 과정이 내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었구나 깨닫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환경을 통해서, 내 몸을 통해서 주시는 음성을요, 세밀하게 들으셔야 돼요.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요, 머리턱 하나도 하나님의 뜻이 없이는 희고 검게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머리가 휘어진 건 나이가 많아서 아니요. 하나님은 그 속에서 우리 인생을 보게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 속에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랑의 메시지 읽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